오늘은 위생적인 주방 환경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삼시세끼 요리를 하고 설거지를 하기 때문에 싱크대는 물 마를 일이 거의 없죠. 수세미 또한 항상 이렇게 물기에 젖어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젖어 있는 수세미, 과연 위생적일까 걱정이 되시는 분들, 수세미 살균하는 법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적인 방법 두 가지 함께 살펴볼 겁니다. 먼저는 과탄산소다를 이용하는 방법 한 가지이고요. 또 하나는 구연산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과탄산소다를 이용해서 소독을 해볼게요. 컵에 깨끗한 물을 담궈주세요. 한 컵 정도 숟가락을 이용해서 과탄산소다 한 스푼 정도를 물에 담궈주세요. 여기에 수세미를 담아주시면 됩니다. 이 위에도 과탄산소다를 약 한 스푼 정도 위에 솔솔솔솔솔 뿌려줄게요. 이 채로 30분 정도 방치하시면 되세요. 그냥 두셔도 됩니다. 어떤 원리에서 살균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과산화수소 아시죠? 상처가 났을 때 과산화수소를 뿌리면 거품이 나면서 소독작용을 합니다. 그렇게 소독 기능이 있는데요. 과산화수소는 물과 산소로 빠르게 분해가 되기 때문에 오랜 기간 소독을 하기에는 적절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과탄산소다를 이용을 합니다. 과탄산소다는 물에 녹는 과정에서 과산화수소를 발생시키는데요. 천천히 물에 녹으면서 과산화수소가 오랫동안 물에 일정 농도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장기간 동안 소독하기에 좋은 재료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30분 동안 물에 담궈 놓는 것만으로도 수세미가 소독된다는 사실. 수세미를 살균하는 두 번째 방법, 구연산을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한 컵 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깨끗한 물을 담아주시고 구연산을 3스푼 넣어주세요. 하나, 둘, 이렇게 구연산이 담긴 물에 수세미를 담궈주시면 됩니다. 구연산, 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산성 용액은 세균의 단백질 부분을 변형시켜서 세균이 더 이상 살지 못하게 만드는데요. 이 원리를 이용해서 수세미를 살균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천연 세제로 수세미를 살균하는 법 알아봤습니다. 과탄산소다를 물에 녹이는 방법, 구연산을 물에 녹이는 방법. 단순히 물에 녹여서 수세미를 담궈 놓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또 환경에도 좋은 살균 방법이에요. 이 방법으로 위생적인 주방에서 깨끗하게 이용하세요.